꿈미소 친구들 꿈하!
겨울이 되면 잠을 자는 동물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오늘은 겨울잠을 자는 신비한 동물 세계를 알아볼 거예요. 자, 그럼 다 같이 출발!
고고고!
겨울잠을 자는 동물은 항온동물과 변온동물이 있어요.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살 수 있는 동물들을 항온동물, 외부 온도에 따라 체온이 변하는 동물들을 변온동물이라고 해요. 변온동물은 체온이 0도 이하로 떨어지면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어 겨울에는 따뜻한 곳에서 잠을 자며 체온을 유지해야 한다고 해요.
곰은 덩치가 커서 나무나 바위 주변 구덩이에서 얕은 수면 상태로 겨울잠을 자요. 곰은 겨울에 완전히 잠을 자는 게 아닌 얕은 수면 상태이기 때문에 소리가 나거나 누군가 다가오는 기척이 느껴지면 다시 깨어나서 배설을 하거나 먹이를 먹기도 한답니다.
너구리는 겨울잠을 자기 전에 미리 바위에 껴있는 이끼와 마른 풀을 이용하여 잠잘 곳을 마련한다고 해요.
고슴도치는 10월부터 무려 4월까지 겨울잠을 자는 잠꾸러기 동물이라고 해요.
대부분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은 몸의 기능을 정지시킨 상태로 잠을 자는데 양서류인 개구리는 몸속에 얼지 않은 용액과 같은 성분이 있어 호수나 물이 얼어버리는 추운 겨울에도 몸이 얼지 않는다고 해요.
뱀은 온도 변화가 적은 땅속에서 겨울잠을 자고 땅속 외에도 돌이나 쓰러진 나무 밑 공간을 이용해 체온이 내려가는 것을 막는다고 해요.
우리가 흔히 집에서 키우는 거북이도 겨울잠을 잔다고 해요. 거북이도 겨울잠을 잘 때 몸의 온도가 0도 가까이 내려가는 변온동물 중 하나랍니다.
오늘은 동물들의 겨울잠에 대해 알아봤어요. 우리 꿈친이들 따뜻한 겨울 보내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친구들!